네, 아, 세화 씨, 우리 <laughs> 오늘 사회를, 아니, 사회를 맡은 <laughs> 네.
네, 아,
자, 여러분들 오세요.
아, 어, 막공이세요?
두 분. 저희는 또 저녁 공연이 있어가지고요. 어, 지금 낮공 세어 두 분 먼저 인사 먼저 하시고, 네, 네, 감사합니다.
어,
<laughs> 자, 아, 저 이쪽 오세요. 저희가 일월 십일부터인가요?
네.
네, 그리고 십일부터 어, 오늘 삼월 삼십일까지 총 백이 회, 오늘 지금 백일 회까지 공연했는데 오늘, 어, 자크와, 어, 그리고 저기 아, 어, 알베르 까미 역할, 그리고 이방인 역할, 그리고 앙리외
앙리 외 다수. 네.
다수.
네.
다수 역할. <laughs> 아, 미안해, 너무 많아가지고, 어, 맡았던 우리, 어, 두 배우님의, 어, 막공 인사를 여러분에게 전해드리러 예, 올라왔습니다.
네. 아니 아니요.
자, 누구, 누구 먼저 하실까요?
형 먼저.
어,
아니 뭐 어떻게 어떻게 할까요?
가위바위보 하실래요?
가위바위보 해.
아니 감정이 아직 그래서 저부터 하겠습니다.
아, 네. 어.
어, 이렇게 또 끝이 났네요. 정말 어, 고생스럽게 또 그리고 즐겁게 만든 작품이고 또 이제 이 작품을 통해서 연습 과정이 힘들었을지언정 무대에서만큼은 여러분들과 그리고 배우분들 그리고 이 공연을 위해서 최선으로 어, 열심히 도움을 주신 스태프 여러분들 덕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. 또 정말 까미라는 인물에 대해서 책도 많이 읽고 했지만 다 이해는 못하죠. 그분의 정말 방대한 지식을 제가 견줄 수는 없다고 생각하지만 그래도 그분의 감정들을 어떻게든 담아내고 표현하려고 노력을 했고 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제가 성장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음, 너무너무 이렇게 가득 메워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저희가 퍼스트맨이 또 언제 돌아올지 모르겠지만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고요. 저는 이만 물러갑니다. 감사합니다.
네. 어, 형을 기다리면서 저는 감정이 다 사그라들었기 때문에 네. 아, 저도 처음에 할 때는 이 백 회를 어떻게 다 해낼 수 있나라는 조금 막막한 그게 있었는데 막상 시작하고 나니까 너무 좋은 누나들 형들이 있어서 사실 좀 아쉬울 정도로 빨리 시간이 갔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는 뭐 연습 때도 늘 신나고 재밌었던 것 같고 공연 때도 너무 신나고 재밌었던 것 같고 너무 행복하게 했던 것 같습니다.
네, 그래 보였어요.
그리고 예, 뭔가 가족에 대한 이야기, 그 까미를 떠나서 어떤 한 가족에 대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뭔가 더 정말 진짜 가족 같은 그런 느낌도 많이 받아서 너무 편하게 했던 것 같고, 네, 언젠간 또 이 작품이 또 멋있게 한번 올라왔으면 좋겠습니다.
네.
네, 자, 오늘 저녁 공연도 있습니다. 마지막까지 많은 사랑, 관심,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, 여러분.
그, 들어가는 건가요?
뭐 노래 하나 하실래요?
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사진 찍고 가는 거.
<laughs> 아, 그, 그, 그러면은 어, 자, 먼저 단체
네.
가운데로.
사진 먼저 이렇게 찍고 그리고 두 분 찍고 이렇게 할까요?
그렇죠. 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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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네 좋아요. 자, 어디서 여기 여기서 볼까요?
자, 여기부터 할까요?
네.
자, 하트, 하트.
하나.
센터. 아, 센터랬는데.
셀카.
어, 아, 센터랬다고. <laughs> 자, 자, 이제 두 분.
네.
저희는 물러가겠습니다.
네. 이따 뵙겠습니다.
네. 감사합니다.
조금 민망합니다.
왜? 싫어?
예? 아니 아니. 너무 좋아서요. 가끔 전 너무 좋을 때 민망함을 느낍니다. 민망하네요.
아, 아무튼 너무 감사드립니다. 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
그럼 같이 인사를 한번.
아, 아, 그래.
하나, 둘, 셋.
감사합니다.